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엠셀입니다. 오랜만에 어제 예, 방송을 좀, 어, 어제 또 방송 후방하고, 예, 이렇게 오랜만에 오늘도 선글라스를 끼고 방송을 하고 있, 있는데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엠셀입니다. 예, 이렇게 오늘, 예, 제가, 음, 영상을, 네, 어제 그 방송 후방을 했고요. 제가 지금, 음, 예, 찍을 수가 밖에 없어서 가지고, 네, 음, 저 지금 편의점 앞인데요. 예, 여기 지에스 편의점인데요. 예, 제가 이게 와가지고, 네, 오늘 또 촬영을 하게 됐네요. 네. 아, 제가 어제까지 또 방송을 후방을 했고요. 네, 찍을 게 없어가지고, 네, 지금 구독자가 지금 투몽 채널이 구, 구독자가 지금 오십일 명이라고 들어가지고, 내가 지금 제 진호 만나러 지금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저 진호 만나러 가는 중인데요. 가려고. 안녕하세요. 진호 가세요. 음, 지금 가려고, 네, 진호 만나러 지금 선단동으로 갈 예정이, 가려고요. 음, 제가 지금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방송을 킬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, 네, 방송 지금 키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, 네. 제가 지금, 음, 구독자가 지금 쉰한 명이 돼가지고, 네, 지금 진호 만나러, 네, 오늘 이렇게 겸사겸사 방송 틀었습니다. 음, 제가 뭐 선글라스를 꼈는데요. 너무 더워가지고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오늘 방송 켰습니다. 선글라스 끼고, 예, 지금 촬영을 해야 돼서 진호 만나러 지금 선단동으로 가고 있어요. 음, 오늘 크리스마스인데, 제가, 음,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, 진호가 갑자기 만나자고 해가지고, 네, 내가 여기 지금 롯데리아, 롯데리아에 와 있어가지고, 진호 없이 만나려 했는데, 오늘, 아, 엄마가 아까 물어봤는데 저녁 먹고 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방송, 음, 음, 지금 세 시 오십삼 분인데요. 제가 지금, 어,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, 이렇게 저 불러주신 오사님께 먼저 감사드리고, 어, 진호, 어, 음, 음, 고맙다.
이렇게, 어, 구 년 동안, 우리 구 년 동안 싸운 적도 있었지만, 인내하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다. 참 고맙다, 진호야. 제가 지금 선단동에 지금 아이보리 안경 쪽에, 네, 보물성 안경, 아이보리 안경, 안경에 있는 안경점에 지금 지나가고 있어가지고, 네, 음, 촬영을, 네, 어제까지 방송을 또 후방을 했고요. 네, 제가 좀 오늘 방송을 할 수가 없었어요, 어제. 그래가지고 지금 포포밸리 정류장으로 이제 지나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너무, 어, 죄송, 고맙고, 네, 기다려주실 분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, 예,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너무 죄송하고요. 예, 빠른 시일 내에, 음, 영상을 찍, 찍어가지고, 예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호, 음, 갑자기 만나서, 어, 아까 통화했을 때 기분이 아침까지 좋았는데, 좀 기분 안 좋게 해서 미안하다. 그래, 고맙다, 진호야. 그래, 지금, 제, 지금, 제가 갈 수가 있어가지고, 네, 촬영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, 네, 방송을 좀 일찍 켰고요. 지금 오후 세 시 사십, 오십오 분인데요. 이제 네 시가 됐습니다. 그래서, 네, 성남동으로 지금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날씨가 조-, 좋아가지고, 네, 네, 날씨가 좀 좋아가지고, 네, 좀 컸습니다. 그래서 좀 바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남동에서, 어, 네, 좀 이따 성남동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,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 응, 응. 예, 지금까지, 예, 선단동으로 이따 가서 선단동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저 스포츠엔지 게임랜드로 가려고요. 예, 즉 이제 또 이따가, 어, 선단동으로 가서 선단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꼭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세요. 빠이빠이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